가장 슬프게 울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날인데 지금도 그날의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해.
어,
공기까지.
어.
작은 누나의 눈물인데.
네.
제가 구십일 년에 데뷔하고 친누나.
아, 누나, 작은 누나.
네.
구십일 년에 데뷔하고 구십팔 년에 이제 떴으니까 무명생활이 길었잖아요.
예.
구십오 년인가 이렇게 엄마가 그때 우리 집이 사업하다 세 번을 차압 들어와서 막 뿔뿔이 흩어져서 뭐 엄마랑 누나는 문간방 살고 저는 집 나 살고 큰 누나 따로 살고 뭐 이런 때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엄마가 그때 시골에 팔만 원짜리 월세를 살았어요.
팔만 원짜리.
네.
음.
평생 손에 물 한 번 안 소희 그런 분이었는데 화장실 막 그 엄마 그러더라.
예.
아, 엄마 딴 건 모르는데 화장실이 너무 막 이런 아, 있잖아요.
어.
푸세식이니까.
어, 화장실이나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이제 설날인데 그때 뭐 큰 누나 노래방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다 서민이에요.
여자들.
예.
저는 이제 음악에 미쳐서 그냥 뭐 언더그라운드였고 가수인지도 잘 모르고 돈도 못 벌고 근데 엄마 집에 설에 가는데 누나들이 돈을 모아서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를 모아서 이제 나한테 네가 갖고 가라.
음. 그렇지. 음. 음.
그 자체부터 제가 좀 그렇잖아요.
음.
가수인데 나이 누나들이 그 어렵게 사는데 돈 모아서 주는 거를
네.
동생이라고.
아, 가기 싫은데 아, 아 그래 알았어. 그래서 그랬는데 누나가 너 쓰지 마 그런 거예요.
아, 엄마 갖다 주라고?
네.
오.
그러니까 네가 용돈 네가 주는 것처럼 해서 쓰지 마 그래서 아, 안 써.
어.
그랬더니 너 진짜 쓰면 안 돼. 그래서 아 진짜 안 쓰. 가뜩이나 서러워 죽겠는데.
음.
진짜 쓰지 마.
맞아.
세 번 했는데 제가 아 진짜 사람 진짜 왜 이렇게 저거하게 그래서 돈을 확 집어던졌어 노래방에서.
음.
음.
누나 울면서 돈을 막 집어서 막 훈하고 울면서 아 이게 지금도 생각하면
음. 음.
음.
너무 슬프고 막
속상하고 슬프고 그러죠.
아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엄마 집으로 가면서 이십만 원을 들고 가면서 음. 아 가지 말까 뭐 어쩔까 하다가 생각한 게 아 딱 그 생각 들었어요. 야, 노래라는 게 인간을 노래하는 건데 자기 부모 형제 하나 못 챙기는 거면 이게 노래하는 게 아니지 않나?
음. 음.
근데, 근데 사실 저는 뭐 언더그라운드가 멋있어서 그렇게 사, 이게 아니라 그냥 사는 대로 사는 게 그거고 돈이 없었던 거고 그랬던 거지 뭐.
음. 아. 음.
근데 그때 처음으로 그 뭐랄까 의무감?
예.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유롭다가 그런 거.
어.
아 이제 내가 챙겨야 되는구나.
성공해야겠구나. 어.
그래서 어, 완전히 망한 상태였는데 앨범 내고 동아기획이라는 데를 찾아갔어요.
예. 오.
동아기획은 들국화, 김현식, 한영애
그렇죠.
당대 최고의.
그 당시 언더그라운드 이 배지 다는 게 최고의 배지잖아요.
굴지에. 예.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거기 사장님을 봤거든요.
음.
현식이랑 따라다니면서 가서 이제 자수를 했죠.
예. 예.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면 떠요?
음.
그랬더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너는 무조건 뜬다.
오.
뭡니까? 그랬더니 일단 싸우지 말고 말을 잘 들어라.
예.
음.
그 전에 이제 워낙 유명했으니까
예.
음.
말을 잘 들어라. 저 신인 때 생방송 펑크내서 매장당한 사람이니까 구십일 년에.
음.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때도.
골든디스크.
네.
음, 또 있었네.
그리고 두 번째가 헤비메탈 이런 거 안 되니까 따라할 수 있는 노래를 해야 된다.
아, 그렇지.
아,
네.
장르, 노래, 장르가.
대중적인 노래. 음, 대중적인 노래.
세 번째가 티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진짜로 구십팔 년에 나와 때문에 나오고 나서.
오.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근데 이 모든 거를 만든 거는 그날 작은 누나의 눈물이.
작은 누나의 눈물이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도 없었을지도 모르고 사람 인생이 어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아마 그냥 그렇게 계속 왜냐하면 걔 몇 번 죽다 죽다 살아 돌아오면 모든 게 이렇게 열리고
그러네요. 그래, 맞아요. 음. 네. 네.
그렇게 해야지.
어.
밑바닥 치고 와야 돼.
저는 이제 음. 엄마 얘기만 하면 이제 좀 제가 죄인이 많이 되죠. 워낙 어릴 때 사고를 많이 쳤으니까. 그 제가 아마 그때 고등학교 삼 학년 때쯤 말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집안이 완전히 뭐 아버지 사업이 다 망가지고 음. 남의 집 지하실에 가 있고 막 이렇게 여름이면은 그 막 이렇게 역류해서 물 새고 막 이러던 집이었는데 근데 대학을 떨어졌는데 같이 놀던 친구들이 이상하게 저 빼놓고 다 대학을 간 거예요.
음.
음.
대학 갈 생각이 원래 없었거든.
음.
공부에도 생각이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친구들하고 다시 또 어울리려면 학교를 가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재수학원에 갈 테니까 학원을 좀 끊어달라
음.
음.
부탁을 했어요. 학원에 가는 첫날인데 부르시더라고. 아무 말 없이 한동안 앉아 계시다가 눈물이 그렁그렁 하셔서
음.
음.
부탁 하나만 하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예, 뭘 부탁하는데? 라고 했더니 대학에 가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전화는 걸려오지 않게 해줘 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전화. 전화를.
전화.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학교나 이럴 때 이제 맨날
말썽 피지 말라.
워낙 말성이 많으니까 학교에서 어머님 오세요.
아. 음.
태훈이 이번에 저 학교에서 사고 났어요. 뭐.
아니, 그 선배님 같은 분이 무슨 사고를 칩니까?
아, 은근히 많지.
나쁜 짓 하게 남을 괴롭힌 나쁜 짓은 아니고 싸움질하고 다니고 뭐 같은 뭐 불량한 애들끼리
그치.
음. 담배 피고
담배 피고 뭐 술 먹다가 파출소에 잡혀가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음.
그 정도가 다 일탈이었지.
벌어지고 그 되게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남편은 사업 기울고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지.
음.
집안은 풍비박산 났지. 근데 가장 믿었던 큰아들은
그럼.
음.
완전히 동네에서 개망난이지.
오.
이런 상황이니까 제가 지금 생각하기엔 저희 어머님이 이제 한계까지 오신 거예요.
어.
견디는데 한계까지 오시니까 만약에 조금 더 에너지가 있으셨다라면 야, 너 그래도 꼭 대학은 가야 된다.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본인도 이제 모든 면에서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 한계가 오니까 유일하게 부탁하는 게 전화 좀 안 걸려오게
어.
음.
해줘.
라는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음.
그러면서 눈물이 가득 그렁그렁 하신데 네. 그때 제 생각엔 제가 조금 정신 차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학원을 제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갔어요.
어.
와.
그러니까 저는 그때 아마 제 인생이 가장 크게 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결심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태훈 씨도 보면.
네, 그러니까 그 너무 슬픈 거야, 그 엄마의 표정이.
음.
그러니까 나한테 화를 내거나 훈계를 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어떤 여자가 너무 슬픈 거야.
음.
음.